아버지, 아버지,
아버지, 아버지,
노래하기 힘들어요. 아버지,
사람들이 너무 지나가요.
아버지. 찬양을 부르려고 했는데 지나가서 웃음이 나. <laughs> 어쩌. 가일가게 앞이라 그런가?
잠깐만.
나도 처음이네, 이렇게 웃음이.
아, 이렇게 사람이 너무 지나가는 거예요.
아, 너무 힘들었어요.
꼭 아버지 아버지 고음 올라갈 때 되면 옆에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지나가요? 지금 저희는 여기 과일을 사러 왔습니다, 여러분.
아, 망고 사러 왔다가.
네, 그럼 요대로 내려. 아버지가 감사해서 성경 말씀 봅니다. 아버지가 고마워서 찬송을 불러봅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사랑하는 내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땅에 오신 아버지. 아버지가 감사해서 성경 말씀 봅니다. 아버지가 고마워서 찬송을 불러봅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사랑하는 내 아버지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땅에 오신 아버지. 아버지가 보고파요. 매일매일 보고파요. 아버지가 그리워서 눈물이 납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십자가 달리신 내 아버지 날 구원하시려 피 흘려주셨죠. 고마우신 아버지. 아버지가 고마워서 가만히 있기 힘들어요. 받은 사랑 받은 은혜 나누며 살아갑니다. 아버지 아버지 고마우신 내 아버지 내 영이 기뻐서 춤추며 노래해. 사랑하는 아버지. 아버지가 감사해서 누워있기 힘들어요. 받은 사랑 받은 은혜 나누며 살아갑니다. 아버지 아버지 감사하신 내 아버지 내 영이 기뻐서 주 찬양이 사랑. 아버지, 사람들이 왜 자꾸 지나가요, 아버지?
아버지. 아버지요. 아, 눈물 나요. 아, 집에 갈 수 있나요? 아버지, 집에 가게 해주세요.
아, 아버지, 아버지, 누가 자꾸 지나가.
이 아버지, 아버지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니다.
이 땅에 오신 아버지.
자꾸 누가 지나가요.
어떡해.
아우, 자전거 타고 누가 지나가 웃겨가지고.
그러니까 뭘 좀 가려야겠어요.
다시 할게요. 아, 아.
그래서 이런데 커튼을 하는 건가 봐요.
아, 그런가 보다. <laughs> 자꾸 누가 지나갈 때마다 웃겨.
아버지가 감사해서 누워있기 힘들어요. 받은 사랑 받은 은혜 나누며 살아갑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감사하신 내 아버지,
내 영이 기뻐서 춤추며 찬양해 사랑하는 아버지.
사랑하는 내 담배 피우러 왔어요.
<laughs> 옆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. 지금 담배 피고 사람들 지나가요.
아우, 왜 이렇게 웃겨.
아우, 잠깐만요.
봤어. 아우, 자꾸 웃음을 나게 하지? <laughs> 관객들이.
아니, 우리 일부러라도 와야 되겠어.
아,
아버지가 감사해서 누워있기 힘들어요. 받은 사랑 받은 은혜 나누며 살아갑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사랑
감사하신 내 아버지, 내
내 영이 기뻐서 춤추며 찬양해 사랑하는 아버지. 아버지가 감사해서 누워있기 힘들어요. 받은 사랑 받은 은혜 나누며 살아갑니다. 아버지, 아버지, 감사하신 내 아버지, 내 영이 기뻐서 춤추며 찬양해 사랑하는 아버지.
아버지,
아버지, 아버지,
아버지, 아버지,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사절까지 잘 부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멘.
아멘. 아, 됐어요. 아, 수고하셨어요. 아, 어떻게 편집하면 되겠지? <laughs>